자, 오늘의 핫 매물은요, 바로 비스타 안푸의 넓은 사이즈죠. 요즘에 이 넓은 사이즈 찾으시는 주재원분들 많으신데요. 집 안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. 거실 정말 널찍하죠. 그리고 입구 쪽에도 그 신발장이 들어가는 공간이며 되게 널찍하게 별도 공간이 나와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이닝 공간이 정말 넓어요. 그리고 자, 소파도 지금 삼 인용, 이 인용 같이 있을 정도로 널찍하고요. 자, 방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붙박이장이랑, 어, 빌트인으로 기본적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어, 안에 화장실도 잘 세팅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, 어, 기본적인 수납 공간들도 나와져 있어요. 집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요, 화장실도 상당히 넓죠. 자, 다시 다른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방 자체가 총 쓰리 베드 세 개이기 때문에요.